이제 우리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clears throat> 7월 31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515장 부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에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 흘리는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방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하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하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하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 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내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저희를 불러주셨는데 저희들의 경배를 받아주시고 저희에게 이 하루를 우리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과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1장입니다.
41장 1절부터 마지막 18절까지 봅니다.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41장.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유다를 정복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시드기야 왕과 수많은 고관들을 포로로 잡아가면서 사반의 손자이자 아히감의 아들인 그다랴를 유다의 총독으로 세워서 다스리게 합니다. 이 그다랴는 열왕기하 25장 22절에서는 그달리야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의 조부인 사반은 요시야 왕 시절에 서기관으로 섬기던 사람이었어요. 당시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 앞에서 낭독한 사람이 바로 사반이었습니다. 그렇게 율법책을 요시야 왕 앞에 낭독함으로써 요시야 왕으로 하여금 대대적인 종교 개혁을 일으키는 그 단초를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요시야 왕을 도와서 전국적인 종교 개혁을 수행하도록 옆에서 도운 사람이었죠. 또한 그다랴의 아버지인 아히감은, 즉 사반의 아들이죠. 사반의 아들 아히감은 요시야 왕이 성전에서 발견한 그 율법책의 뜻을 여호와께 묻고자 해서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는데 그 보낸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아히감이었습니다. 즉 아히감 또한 그의 부친 사반과 더불어서 요시야 왕의 종교 개혁을 옆에서 도운 인물이었죠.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서 26장 24절에 보면 이 아히감은 여호야김 왕 때 임박한 심판을 경고하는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는 거짓 선지자들에 맞서서 적극적으로 예레미야를 변호함으로써 그의 죽음을 막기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바벨론 왕에 의해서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된 그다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옳게 분별해서 순종하던 신앙심 깊은 조부와 부친을 둔 뼈대 있는 신앙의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단지 좋은 신앙의 가문 출신이었을 뿐 아니라 이 그다랴 자신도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지요. 어제 본 40장 9절 10절을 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바벨론을 피해 들에 흩어져 있던 유다의 지휘관들과 그 부하들이 뭔가 일을 도모해 보려고 이 그다랴를 찾아왔을 때 그다랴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40장 9절 10절 보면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이 바벨론의 막강한 군대를 피해서 도망갔던 유다 군대의 지휘관들과 부하들, 그리고 바벨론에 대해서 아주 들끓는 원한과 복수심에 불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지금 이 그다랴가 그러는 거죠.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바벨론에 저항하지 말고 오히려 바벨론을 섬겨라, 섬겨라. 그들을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은 매국노로 몰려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천만한 일이죠. 그러나 그다랴는 그것이 이제까지 거듭거듭 선지자 예레미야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용기 있게 죽을 각오로라고 그 말을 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다랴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인지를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함으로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되고 황폐화되어 절망밖에 남지 않은 유다 땅에 그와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사람이 지도자로 세워진 것은 유다와 남겨진 백성들을 위해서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결국 유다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넉넉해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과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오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든 바르게 받들고자 하는 이런 지도자가 세워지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었는데 바로 그다랴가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실제로 그다랴가 유다의 총독으로 세워졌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저기 흩어졌던 유다 백성들이 돌아왔습니다. 40장 11절 12절 보면요. 모압과 암몬 자손 중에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다랴를 중심으로 새로운 신앙 공동체가 형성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그다랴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가던 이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는 미처 틀이 잡히기도 전에 와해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 일을 저지른 장본인이 누구냐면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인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41장 1절에 보면 이스마엘은 왕의 종친이요 왕의 장관이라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왕의 종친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이 왕족이라는 의미죠. 게다가 그는 왕의 장관이었어요. 왕의 신하로서 장관의 역할을 맡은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자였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그는 유다 왕국의 권력의 중심에서 내놓으라 하면서 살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한낱 서기관의 자손에 불과한 그다랴가 유다의 총독이 되어 온 유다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었다는 그 사실에 몹시 분개하면서 질투심에 사로잡힌 거죠. 그래서 이스마엘은 그다랴와 함께 식사하는 도중에 그 그다랴를 살해하고 만 것입니다. 사실 이 그다랴는요, 그런 이스마엘의 암살을 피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40장 13절 이하에 보면 요하난을 비롯한 군 지휘관들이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암살하려 한다는 그 첩보를 듣고 그다랴에게 알립니다. 그러면서 먼저 선수를 쳐서 그 이스마엘을 죽이자고 제안을 하죠. 그러나 그다랴는 이스마엘이 그럴 리 없다. 너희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그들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 결과 그다랴가 이스마엘에게 살해당하고 만 것이죠. 어찌 보면 요하난을 비롯한 군 지휘관들의 말을 믿지 않아서 이스마엘에게 살해당한 그 그다랴가 어리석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와 같은 어수선한 시기에 정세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무조건 상대를 믿어주다가 살해당한 그다랴의 판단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상대를 믿어주기로 한 그다랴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당시는 나라가 무너진 상황이에요. 절망과 혼돈의 상황이었습니다. 저마다 제 살 길 찾기에 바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형편이었기에 그 당시는 흩어진 민심을 모으기 위해 서로에 대한 신뢰가 절실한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를 믿어주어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그와 같은 혼돈의 상황에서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다랴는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를 믿어주는 쪽을 선택한 겁니다. 그 선택으로 인해서 비록 단기적으로는 그토록 유능한 나라의 지도자를 잃고 백성들이 다시 혼돈에 빠지는 상황을 맞게 되었지만, 장기적으로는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와 임팩트가 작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도 그러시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아셨죠. 그렇지만 그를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삼으시고 3년 동안 데리고 다니시면서 가르치셨어요. 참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대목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아셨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그래서 제자를 삼으신 다음에도 몇 번 그러셨잖아요. 네가 나중에 나를 팔 거다. 예수님께서 직접 지적하시기도 하셨어요. 아니, 그렇게 아시면서 왜 그런 가룟 유다를 제자로 뽑으신 걸까? 예? 우리가 그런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나중에는 그런 예수님을 팔지언정 처음에 예수님이 제자가 되겠다고 따라온 그를 예수님을 믿어주신 겁니다. 그리고 데리고 다니시면서 계속 가르치시고 그를 변화시키려고 하신 것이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사실도 미리 아셨어요. 예? 미리 아셨어요. 그래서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말씀하셨죠. 내가 베드로 네가 지금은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지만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분명히 그렇게 미리 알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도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2장 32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게 격려하셨어요. 분명히 자기를 부인할 거, 배반할 것을 아셨지만 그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시고 그를 끝까지 세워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6장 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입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에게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그러지 마라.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고 손해보는 것이 낫지 않냐.
좀 손해보고 속더라도 서로를 믿어주십시다. 그렇게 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된 마음으로 온전히 세워가십시다. 이스마엘은 그렇게 그다랴를 죽인 후에 증거인멸을 위해서 무고한 백성들을 살해하기까지 합니다. 그는 멸망당한 나라와 동족의 비극을 애도하면서 순례차 예루살렘으로 온 80명의 순례객들을 유인해서 죽이고 구덩이에 던져버렸어요. 순전히 자신이 그다랴를 죽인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범죄는 은폐한다고 해서 은폐될 수가 없지요. 그 이스마엘의 그 끔찍한 추악한 범죄를 알게 된 요하난을 비롯한 지휘관들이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마엘을 추격합니다. 결국 이스마엘은 그들을 피해서 겨우 8명의 부하들과 함께 암몬 족속에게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질투와 권력욕에 사로잡혀서 범죄한 그는 영원히 다시 이스라엘 땅에 거하지 못하고 이방인의 땅에 빌붙어 겨우 목숨만 연명하는 비참한 처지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자신의 욕심과 질투에 또 분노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을 해치고 자신의 일생도 망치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상대방을 믿어주고 신뢰하고 또 우리 공동체를 또 세우는 길을 선택하고 그렇게 결심하여 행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성 가운데 하나가 바로 질투요, 시기요, 분노인 줄 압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배아파하고 그로 인해 분노에 사로잡히고 그래서 끔찍한 범죄까지 저지르기를 마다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의 실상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저희도 그 누군가에 대한 질투와 시기에 사로잡혀서 뒤에서 다른 사람을 모함하고 흠집을 내려고 정말 이런저런 손가락질을 하고 없는 말도 지어내고 그런 일들을 하는 정말 어리석은 죄인들이 저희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직 순전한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남이 잘 되는 것을 볼 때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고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순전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우리가 성도들 서로를 돌아보게 하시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컫는 이 교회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clears throat> 미얀마 단기 선교팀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오늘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이 친히 동행하시고 그들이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이 증거되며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병상에서 정말 고통하며 신음하는 우리의 환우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정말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장례를 당하여 장례식을 치르는 그 우리 교우 가정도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큰 슬픔 가운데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